아, 물 좀 먹어야겠다. 목 탄다. <laughs>
아, 이거 근데 나머지 사람들이 백업이 잘 안 돼가지고.
확실히 톡 안 되는 게 좀 커.
네.
모, 모뎀 한번 써봐야지.
있는 게 아니.
이유제방 합방이네.
같은데.
이유재 방송 안 지우죠?
네.
어디
적군의 파괴 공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걔는 같은 편이라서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이거 얘네 옥조 하나?
의미 없.
중이랑?
옥방 하나, 옥방.
얘 계단 아,
연막 내가 먼저 감.
방에 연막 갔어요, 저.
야, 상원이 이거 내가 초반 작업하고 계속 왔다 갔다, 어, 고, 고폭.
올라갔다.
방해빨. 갔다 갔다.
방이 왔다.
뭐야? 어, 뭐야? 방에 전방인데, 우리 편.
돌 같은데, 옥방들?
어디 갔지?
오케이.
김준호 있었어요, 김준호.
그 다음에 하나.
어, 옥방들, 옥방들, 옥방들.
연막, 연막.
중 쓰나? 중 작업?
끝나갔을 때 저거 봐.
개구 스나. 왼쪽, 개구 왼쪽.
둘.
네.
하나? 안 보여요.
나이스.
아, 개구 중사, 중쪽, 중쪽.
아, 역시 이거 양념.
스나이퍼.
중문이 중문이. 중모니?
오빵, 오빵, 오빵.
옥방, 올라간다, 올라간다.
옥방 오십, 옥방 오십, 옥방 오십. 오십일 거예요. 반피 아니면 오십.
아, 내려갔다, 옥방, 옥방.
반 아니면 오십.
옥방 구석.
어디 구석? 왼쪽?
왼쪽 벽, 그, 예. 아, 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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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 아, 동적 갔다, 동적 갔다. 내려갔어요, 옥방 계단.
중문이.
저 옥방 문이.
중문이야 나.
아, 문형 여기서 좀
어, 아, 반피 정도.
눈형 그냥 같이 붙어 다니시는 거야.
방이 봐드릴게요.
눈형 이렇게 보고 있네.
방역 소리인데? 아, 우리 편.
방이, 방이, 방이 왼쪽에 있었어요. 왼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멋이네. 와, 이분 사무실 뭐야?
방, 뭐야. 오는 거 다 때려줬는데 다 잡혔다.
옥방, 옥방, 옥방 김정환. 아, 김준우.
아, 있다. 찍혀요, 거기.
연복 좀.
전방 하나?
확인했다, 저기 왼쪽에서.
옥방발.
김준 둘이에요, 둘.
옥방발.
올라왔다. 개피, 김준우 필. 김준 코스시다, 김준, 김준우.
울면서 멀티.
김준우는 필이야.
두 대 더. 두 대 때렸어요. 두 대 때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스나 있어, 스나.
바위 하나, 바위 하나?
아, 있다. 스나 있다.
하나 더.
잠깐만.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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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이다, 다 들어왔다.
나 이거 중 볼게요. 오케이. 이거 옥방 스나 있었어. 옥, 중적배 스나. 아닌가? 중적배 스나 조심.
옥방봉.
어, 저 오빠 안 보여. 중적배 봐요, 중적배로.
다 기계 간 거 같아.
옥방.
와, 중적배 다시 올라왔어.
기적배.
아, 그렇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하나 있어요.
이게 둘 방 본 거.
김준호? 오빵 김준호.
이거 나중에 많이 올 수도 있으니까 저거 건드려, 인간. 삥 있어요? 삥 있죠?
네네.
방에 왔다 하나, 코 방 하나.
우리 방 셋인데.
폭 하나, 삥 하나 까고 긁고 올게요.
작업. 중작업, 중작업.
핑, 핑, 핑 까놨어요.
건데 올라왔다, 올라왔다! 하나 컷!
핑 까놨어요, 핑 까놨어요.
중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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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내.
이거 옥방도 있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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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또 하나?
김태석 개피! 태석 개피, 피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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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나 삥.
다 잡았어.
어디 계단 발랐는데?
얘는 어딘지 모름, 얘는 어딘지 모름. 빵 느낌인데, 이거.
이게, 이게 아니야. 이게 오는 애 아닌가?
이게 옥방 오는 애. 방금 옥방 소리 아닌가?
방 안 보이거든요, 일단.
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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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왼쪽! 기계.
어, 기계로.
방이 뭐니? 방이 뭐니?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얘네 방에 총 하나. 하나 있다, 지금.
옥방, 옥방, 옥방.
바이빙 바로 하나.
삥 하나.
어, 뭐야, 등 맞았다. 등, 등, 등.
오케이.
갔다 왔어요. 순나 올라왔다 왔어요.
방에 빨라 안 돼?
다, 다시 옥방.
아, 연막.
삥 하나.
아니.
아, 삥 비스. 아이씨.
아, 연막 세 개 싫어?
사탁배 개피.
어? 상하나 웬만하면은 건대에서 봐라.
옥방 고삐 하나.
방에
아니, 폭 하나. 삥 한 개.
아, 안 보여. 안 보인다, 이거.
먹겠다, 이거.
방조심.
걔 개피, 개피. 무난히 개피.
비 하나 더. 뭐야.
없어, 없어, 없어.
사기계, 사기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이거 대량 킬 각이었는데. 비 코스나. 비셋, 비셋.
연막 좀. 옥방.
어, 날았어.
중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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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매.
옥방 하나, 김준호.
삥 하나.
동핀 두 개.
방에 작업한다.
안 돼.
방 백업 중. 개구 스나 있고 방에 있어요.
울베라는데?
개구 스나.
울베 할때 울베통 조심.
아니, 맞아.
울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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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도
개구 스나, 개구 개구.
개구 스나.
울베도 도도도도.
방이빨, 방이빨.
방조심 방방방방방.
왔다, 왔다, 이규영 씨.
하나, 방에 하나. 아홉 시 스나 방에 하나.
오케이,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설파, 설파, 설파 하나.
개피 두 개 있다. 개피 두 개 있어요. 개피 두 개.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두 개, 두 개, 두 개. 이규영 없이.
내려갔다.
아, 열한 시.
아 이거 신발 맞춰졌어요.
아,
아.
말 맞춰 내려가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이거 방에 왜 두 바퀴도 없었지?
방 혼자 있어. 아, 이게 본 거 해.
너빙.
파티션 있어요, 파티션.
결국 쓰나? 중계
중계 많다.
옥방.
아, 연마 하나 더.
어, 나 깠어요.
옥방 둘, 옥방 둘. 아, 하나인가?
또 하나.
삥 하나 더. 콩 잡은 건가?
아니, 뭘.
저 울베 멀티, 저 울베 멀티.
아니, 이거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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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사, 중계, 중계사, 중계사.
김준우 반피.
기둘, 기둘 이상, 기둘 이상.
울베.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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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울베, 중울베.
패스 안 나요?
나이스.
방이둘, 방이둘, 방이둘.
방, 방!
왜 또 방 없어?
방.
이거 하나 주, 빼, 뺐어요, 상원님. 중적 옥방.
어, 이거.
아, 이거.
방셋이네, 방셋.
울베 다, 울베 다 살아있었는데, 방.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봐.
나이스.
아. 태클러 필, 태클러. 아, 이거 잡아줬어야 되는데, 아.
아, 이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울베 다 살아있었는데.
아니, 기계 둘 이상 있는데 <laughs> 왜 다 올라가? 방에 혼자 있네.
아, 피가 많았네. 김준우.
연막, 연막 방해.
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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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만돼. 연막가, 연막가.
김준호 보여요? 둘이, 둘 아니었나?
와.
저 울베 멀티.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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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어, 코스까지, 코스까지, 코스까지 더블이다, 이거.
요거로 바로 할게요, 이거.
오빵 피하나, 오빵 피하나? 연마 하나?
방이 꿀빙 하나?
뭐야, 아씨. 패스 안 했어요, 패스는 안 했어요.
기계 안 보인다.
패스, 패스 내가 봐줄게. 패스 내가 봐줄게. 패스. 패스.
패스했다고?
야, 패스 배준이요?
옥방 복핑 하나.
패스 둘, 셋.
삥 깐다, 이거 건데, 삥 깐다, 이거.
패스 많아, 패스 많아, 패스 많아.
옥방핑 까놨어요, 옥방핑.
온다, 온다, 온다! 와, 이거.
건디 하나, 건디, 건디 둘, 건디 둘, 건디 둘. 건디.
서로, 서로로 갔었어요.
방설 갔다, 하나. 하나 방설 갔다.
물통 나와주지, 그냥.
삥 먹었어. 눈박 앞에 간다. 아, 저 그냥 건디로 진짜 가 있을걸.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패스 없다 해서 울배 갔다가.
아, 마지막 나왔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중 나 혼자 보니까 힘들어.
그냥 패스 찍게, 찍고 형이 울베로 가서 보면 안 돼? 굳이 중, 중옥은 그냥 패스 시켜도 되는데.
울턴 얘, 얘네 순할 텐데. 이거 옥 전방이다.
아니, 놀게.
김준우 전방.
방 쓰나 있을걸?
김태석 아홉 시.
중호고 갑시다, 이거. 중호고.
응, 가자. 나 패스할게.
자, 내가 폭 빼고 가. 천천히, 천천히.
어.
어, 저기 폭.
옥방 저 혼자예요, 지금.
형도 빠짐.
중옥돌, 중옥돌.
어.
옥방
아, 아.
아.
와.
아, 나
와, 이거.
망했는데? 갈 수 있음?
적통 스나 같아, 적통 스나.
폭 좀 빼고 가자. 아, 뒤에 다 폭이라 가지고 못 갔어.
빼요. 아, 기회 원래요, 그냥?
네,
아, 이거 일단 좀 따고 가야 될 듯? 오는 거?
와, 근데 일곱 명 남았네. 박스 수구리 있을 것 같은데? 냄새가? 오른쪽 조심.
얘네 오게 정신 팔려갖고 없을 듯. 아니면 제가 삥 치고 들어가 볼게요.
중울배 발하다 그냥. 중울배 발 들어간다.
나 가볼게, 가볼게요.
중울배 발.
개고방 갈게요. 개고방? 개고방? 개고방 갔다.
까비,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너무 많다. 삥 하나 미스 났네. 아니, 안 나왔다. 그냥 포커.
폭 좀 빼고 가- 갑시다.
오케이.
어디 갈까요, 방?
방 쓰나도 있다, 이거.
중호 못 가자, 이거. 이거.
이거 갈 거면 돌격 한 번에 가야 된다.
폭방 몇 명 가봐.
옥방 한 명 붙어주세요.
못 가.
아, 얘네 데리고 중호 가.
적통에서 이거, 적통에서 하나랑 건디 하나인 것 같거든요.
중계단 소리였어, 방금.
내가 중옥에 폭 가줄게요.
나 그냥 총 든다. 총 들고 갈게. 번디 돌게.
옥빙 하나 까고 기분박 폭 가면서 올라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야, 적통 하나만 안 까면
갈게요.
엄마.
갈 거면 바로 가야 돼. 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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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아, 씨, 꼈어.
수고했다.
어. 적통발, 적통발.
적통 온다, 적통 날아온다, 적통 템 날아온다, 템 날아온다.
붙어주지.
나핑, 나핑.
개피. 아, 이거.
야, 성환이 주옥 붙어줘라. 설폭, 설폭, 설폭.
중호 하나. 형, 중호핑, 중호핑 한 개. 포, 포, 포.
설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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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폭.
핑, 핑, 핑. 핑이 아파.
피 없는 사람 안, 안 되나?
아, 삥 두 개야.
내가 못 봐.
아,
중호, 아, 중호! 아, 아, 이거 핑 때문에 이거. 아, 중호 하나, 중호 하나 더! 중호 하나 더!
이거 양념.
아.
아니, 이거.
설핑이 왔어.
적통 붙어주지.
삥 먹었어요. 바로, 바로 삥 올라와서. 나 올라왔는데.
아, 이거, 씨. 뚫어놓고 다 죽었네. 얘네 문이 되네.
뭐야. 적통은 뭐니 돼요.
태석이 반. 태석이 반피.
적통 뭐니 돼요. 적통 조심.
아빠인가?
옥 빨라지 않나?
시간 봐야 돼, 시간.
중옥 조심하세요.
계단, 계단발도 안 돼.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니면 그냥 방이 핑 치고 계속 방만 하자. 방이 편한데.
아, 이거 잘 뚫어놓고.
방이 안 나오면 그냥 방이 안 나와.
형 준호 없이 전방 옥에 둘이다. 옥 둘. 전방이랑 중옥.
뭐 방 가죠?
준호 한 발 더. 준호 개피다 이거. 방, 옥방 셋.
방, 전방 소리 나는데?
이게.
아, 좀 떨렸어.
아, 아무것도,
안 돼, 이거 안 돼. 중 먹고 중옥 올리자, 잖아. 같이.
태클러. 중 울베로.
아. 아이고.
톡방도 조심.
아, 뭐야. 아, 나 이 개구압 이거. 시체 때문에.
아, 하나 더 있네. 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있었다, 태석이.
옥방 전방, 김준우.
똑방 붙어볼게.
오른쪽 전방에서 계속 확인해.
나 방 작업하는 척 해줄게.
전방 뺐나 보다, 이거.
똑방 한번 더 붙어서 쳐볼까?
방 작업했다.
저희 방 갈 거예요.
오, 오.
저 가자, 아니야? 다시.
저 기계 빠졌어요.
이거 우리 작업해줄 때 쳐야 되는데.
동옥도 하나 있다. 이규용인 것 같은데, 저거?
방에 간척했다.
좀 쳐볼래?
폭 좀.
전방, 이번 전방 조심.
나 패스했다, 나 패스했다.
기본박 같다. 동옥 하나 삥.
적통 얼마 하나? 적통 빼 두 개, 적통 빼 두 개.
통 앞에 삥 하나 더.
나 올라왔다.
통 앞에 삥 하나.
언디 있다.
나 올라왔다.
삥. 얘네 삥 깠다. 저 삥.
언디 있어.
건디, 건디. 나이스.
저통 먹었다.
아, 중옥 왔다, 중옥! 중옥! 적배통, 적배통!
총 쏘나, 총 쏘나.
중옥스나, 중옥스나. 스나 계속.
나이스.
이거 양,
얘도 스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맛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맛있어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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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중옥 둘.
꼭 전방 김준우.
다시 가봐, 오빠 가봐, 다시.
나 오빠.
중옥 하나.
타이밍 재고 주먹 갈게.
중옥의 태클러.
연막 사라지는 거 같아요. 연막 사라지는 거 같아. 이거 또 내가 중옥에, 이거 내가 중옥에
중옥의 태클러랑 건디 하나 있을 거예요.
우리 패스.
핑 까고 적통에 핑 까겠다.
우리 패스, 우리 패스.
얘네 삥 많이 쳤다.
아, 이걸 반 또 받는다고?
아, 나 핑.
삥, 삥 왔어.
연막 사라지고 가야 돼.
고삥 하나 더 깜, 고삥 하나 더.
적배스나 너무 잘 맞추는데? 적배스나 둘 봐요.
저통 앞에 연막 하나.
적통 앞에 연막 하나.
저통 앞에 삥 두 개, 삥 두 개.
뭐야?
적배스나 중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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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옥. 나이스.
하나, 중옥 하나 더, 중옥길. 적배 박스 일.
중, 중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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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옥,
나 중옥 붙자, 나 중옥 붙자.
적배 하나 있다.
나 피었어, 나 피었어.
적배하나, 적배하나, 중옥 둘, 중옥 둘, 중옥 둘, 중옥 둘.
근데 먹으면, 먹으면 되겠다.
중옥돌, 중옥돌, 중옥돌.
중옥 둘, 중옥 둘, 중옥 둘.
개피, 개피, 윤야 개피.
스나까지, 스나까지, 스나까지 쪼고 있다. 스나까지, 스나까지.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중옥 둘, 중옥 둘, 중옥 둘, 중옥 둘.
떨어야 되는 거 아니?
중옥 둘, 중옥 둘, 중옥 둘,
천천히 봐도 돼.
설해, 설해, 설해.
중옥 둘, 중옥 둘, 둘. 하 간다, 둘 간, 아, 하나 간다, 하나 갔다. 돌격 갔다, 돌격 갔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어, 중옥, 중옥. 디귿, 디귿.
뭐니, 뭐니, 온다, 온다.
뛰었어요, 뛰었어요, 뛰었어요.
왔다.
나 시간 끌게. 그냥 우리 편 봐줘.
설대 조심, 설대 조심.
째고 있다, 째고 있다. 야, 니가, 니 핑
설대, 설대.
설대, 설대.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거 오기 되게 쉬움. 얘네.
방이 안 간다. 타이밍 방 한번 찔러주면 좋은데. 나 기계 있어 볼게.
나 전방 확인한다. 김준우 방수. 중옥 하나랑 주먹박 하나 보이다.
중적방 갈래? 중적방? 그러면?
중적이랑 방이야.
얘네 방 설대 하나, 그 다음에 아홉 시 라인, 야, 열한 시 라인 하나.
아, 내려가. 나 이거 내가 중적 갈게.
이거 적배 스나 많지 않나?
저만 이거 중옥 쪽 확인하고 붙을게요.
방금 중계 내려왔었다, 방금.
갈 거면 빨리 가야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중옥 반감. 중옥 반감.
주옥 치면 방 간다.
갑시다.
와, 이걸 스나를 또 맞노, 와.
와, 이거 안 돼, 안 돼.
아.
<laughs> 망했노.
아.
와.
와?
아니 작업 좀 하고 가지.
와, 이거.
아니, 그냥 계단 나와 있었으면.
와, 어. 와.
하나가, 하나가 실각 갖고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그 타이밍에 스나 내려오고 있었노, 계단에. 와.
아, 애들 죽을 맛에 때렸는데, 한 번씩.
아, 이걸 졌으면 안 되는데.
이번에 옥 좀 많이 볼 것 같은데. 일단 뒤에 빠져봐.
내가 페이크 또 넣을게, 방. 이거 방 기계 혼자 있을게요.
옥방 붙어볼게.
아니, 저,
옥방 가봐 이거. 저 다시 저 갈게 다시.
캠 좀 더 빼고 갈게요.
네, 텀 더 빼요, 더 빼요.
말, 말 맞춰서 작업해요 이거.
어, 깔짝이 있다. 이규용, 이규용 있다. 냄새 맡은 것 같은데?
아,
내가 중옥폭 세 개에다가 적성이 삥
그냥 전방이랑 전방 무조건 있을 건데, 이거.
가떡배 필, 가떡배 필.
응?
내려왔다, 이거. 멀리서 까는 건데?
나 패스.
이거 멀리서 까는 건데?
하나.
방 빼고 갔다 와.
알죠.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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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없어, 중앙 없어. 가,
아, 이거.
아, 나 게임.
적배 가, 다 가.
깜다.
가줘야 돼, 가줘야 돼, 가줘야 돼.
아, 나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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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우리 주 패스에서 오까지 왔어.
반대 전방만 먹고 오면 될 듯, 이거.
오른쪽, 오른쪽 소리.
방컷, 방컷, 방, 방 떴다.
나이스, 나이스.
건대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뭐야?
방컷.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건 뭐야? <laughs>
방 왼쪽 스나.
개구발 아니었냐 방금?
기억 조심.
개구발이었나 방금? 아 개구발이었어.
이거 찌르는 거 조심. 아, 다시 옥방으로.
이거 회의크 치면은 백업을 빨리 가거든?
네, 회의 끝이면 빼고 빨리 가요.
템으로 회의크를 계속 줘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번 판 형이야 오던 한번 해주세요.
응. 나 이거 템 좀 뺄게. 기다려봐. 얘 방식 방 셋이야. 방 넷이다, 셋이야.
올라간다. 우리 옥방스나 올라간다.
방스나 있었어요. 방스나. 우리 옥방스나 올라가요. 우리 스나.
저거 그냥, 아, 저 따라, 따라하지 마, 저거.
예.
연막.
시간 좀 쓰자. 시간 좀 쓰자.
저거 하나 적토 하나. 기본발 옥 셋인가 보다.
설대 하나, 아홉 시 하나. 나 방 소리 낼 테니까 이거 오감만 가자. 기다려봐.
뺑.
어디 가자, 옷 가자고요?
어.
삥 달았다. 삥 달았다.
내렸다.
전방 쓰나? 아, 전방 돌격.
들켰다 이거.
전방이죠.
들켰다 이거.
걸렸거든요.
딴 데 미는 거 조심. 딴 데 미는 거 조심.
다, 다시 기다려봐.
좀 확인하고 내려왔어.
다시 와봐, 다시.
좀 확인하고 갔어.
나 이제 작업한다.
여기 와자. 빼는 줄 알 테니까.
동업 갈 거예요, 이거.
맞아, 근데 우리 중국 피어 하나도 없어.
우리 중국
방 설대, 설대 둘.
아, 형.
방 셋, 방, 방 넷이다. 방, 방 넷이다, 이거.
뭐 가봐, 이거.
옥 가자고요?
야, 빼고 갔어, 쟤네.
이거 옥 올릴게요.
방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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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넷.
저 연막.
방넷, 진 가야 돼, 방넷.
아, 아, 뒤집고 있어.
핀돌, 기본박 핀돌, 기본박 핀돌. 나 핀, 나 핀.
야, 중옥 하나.
건디 있었다 이거. 있었다 이거.
건디만, 건디만 잡아봐. 건디만 신경 써봐.
건디필, 건디필.
야, 옥방 뒤치기 내가 볼게. 옥방 뒤치기 내가 볼게.
중호 하나 있다.
옥방 뒤치기 내가 본다.
오케이.
천천히 합시다. 더 잘라먹고.
좋은 것도 볼 사람.
오, 왔다. 김문환.
적통 봐야 돼, 적통.
힘많은 사람 주먹 쪽 봐봐. 힘많은 사람 주먹 밀어봐.
이거 격자 잘라 먹읍시다, 이거.
주먹 밀어. 디귿자까지 밀어봐.
아, 가자, 가자, 다 같이 가자.
디귿자까지 밀어봐. 디귿자까지 밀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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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같이 가자.
있다, 김문환.
디귿자까지 밀어봐. 적토핑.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옥방 없어, 옥방 없어. 야, 코스 개피야.
적배 하나, 적배 박스 하나, 적배 박스 하나.
설, 설, 설.
우리 설, 우리
설을 받아, 봐줄게.
적배 박스 있어, 적배 박스 있어, 적배 박스
설.
저 폭까지.
있어.
우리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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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설, 설, 설 됐다 이거.
폭, 폭, 저 빼박스 있다.
설 됐다.
폭 안 온다, 폭 안 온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폭, 폭 간다, 폭 간다. 나이스.
나이스. 야, 서, 야, 야, 저거 뭐냐. 성, 상환이 디귿자 붙어, 붙어, 붙어. 아이고.
중이야, 중이야. 중포 하나야.
같이 있지 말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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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아이고.
적통발, 적통발, 적통발.
아, 우리 이거.
옥방 없지, 그럼.
아, 뭐야, 죽었구나.
이게 뭐니? 이게 뭐니?
아이고.
중옥불, 중옥불.
왔다니까.
왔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이겼어.
스모크, 스모크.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너무.
와, 이거 적동 왜 왔어? 우리 보고 있는데. 와, 이분 육 킬 하시더니 설사똥 싸네, 와.
아, 든든하네.